이천십팔 년 그동안 업계 최고 네이버라는 자부심으로 일하고 있던 우리들은 점점 열악해져가는 근무 환경과 날로 축소되어가는 복지제도, 불투명한 소통, 불합리한 보상이 이어지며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노동조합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도 당연한 일이었죠. 하지만 노동조합은 낯선 단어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에 출근하고 일하는 모든 평범한 일상이 바로 노동인데 말이죠. 나는 행복한 인생을 위해 노력해서 이곳에 온 건데 일하는 것은 원래 힘든 것이라며 언제까지 참기만 해야 하나, 누구라도 나서준다면, 총대 맬 사람만 있어준다면 좋을 텐데 하는 공감대가 만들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총대를 맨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조심스럽게 익명 채팅방에 모여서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자문을 받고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커넥트 업무의 게시판들에 게시글을 올려 본격적으로 함께할 조합원들을 모집하기 시작했죠. 한 시간 만에 이백 명, 하루 만에 오백 명, 사 일 만에 천 명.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 아이티 업계 최초의 노동조합인 공동성명은 이렇게 출범하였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네이버 클라우드, 라인, 네이버 아이엠에스 등 사십여 개 계열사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대기업 집단입니다. 소속한 법인이 다르니 나와 너는 각자 다르다는 생각, 내가 좀 힘들더라도 나만 참으면 된다는 생각, 나는 만족하고 있으니 다른 건 관심 없다는 생각, 지금까지 이러한 생각들이 당연하다 여겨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각자 일하면서 여러 가지 불합리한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작은 힘으로는 넘기 어려운 너무 큰 문제일 수도 있겠죠. 누군가가 넘지 못하는 어려움을 외면했을 때 그것이 언젠가는 나에게 불이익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성명은 모두가 하나 되어 노동 조건을 개선하고자 계열사 노동조합으로 시작했습니다. 법인이 분리되어 있다 해도 우리는 네이버와 라인이라는 같은 이름의 서비스를 위해 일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했을 때 그 어려움을 쉽게 넘을 가능성 역시 클 것입니다. 아이티 업계 최초의 노동조합 공동성명은 처음부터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뒤이어 넥슨, 스마일게이트, 카카오에도 노동조합이 만들어졌고 아이티 회사의 노동조합이 만들어지는 것도 지금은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두가 서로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아이티 업계의 전반적인 노동 환경을 개선해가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이 만들어지면서 처음으로 단체 협약을 맺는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간 일방적으로 우리의 임금과 복지를 정해왔던 회사, 그리고 지금까지의 불합리에 지쳐 출범한 노동조합의 입장 차이는 당연히 클 수밖에 없었고, 첫 번째 단체 협상은 아이티 업계 최초의 단체 행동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단체 영화 관람이라는 파업 방식으로 다시 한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앞장서준 스텝이 있었던 여섯 개 법인에서 첫 번째 단체 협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에서 맺은 단체협약 조항은 다른 주요 계열사의 정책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기존의 깜깜이식 보상 대신 평가에 대한 기준을 설명하기 시작한 것이 대표적이죠. 각 계열사의 단체 협약의 명시에서 확실히 보장된다면 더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급성장을 이룬 아이티 업계의 이곳저곳에서는 성장에 따라 강화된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이버 역시 역대 최고의 실적을 얻었고 우리도 보상 강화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회사는 그러한 목소리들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노동조합에 대규모로 가입하며 우리의 강력한 요구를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에 추가 보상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라인업 법인에서의 갑작스러운 사업 개편 소식에 고용 불안을 겪기도 했었지만 우리에겐 노동조합이 있었죠. 라인업의 우리는 순식간에 과반 이상이 노동조합에 가입하는 저력을 보이며 단체 협약을 맺은 일곱 번째 법인이 되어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불거진 것은 그해 늦은 봄이었습니다. 직장 생활은 원래 그런 거라며, 노동은 원래 힘든 거라며 그동안 우리가 업계 최고의 이름 뒤에 외면해왔던 아픔을 우리는 마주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당연히 그러한 노력을 인정받고 정당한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노동조합은 이러한 우리의 목소리를 모아서 전합니다. 그리고 모여진 목소리가 충분히 커졌을 때 비로소 바꿔냅니다. 원래 그런 것이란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노동조합 가입! 우리의 목소리를 전하는 방법입니다. 함께하게 된 우리를 환영합니다.